안녕하세요. 단체급식 조리사로 일하고 있는 콰이어트컵이라고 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요리에 관하여, 특히 재량 조리에 관련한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대학에서부터 요리를 시작해 벌써 십팔 년 정도 주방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 시간 중 십삼 년 정도 단체급식 조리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반 식당에서의 조리와 달리 대량 조리는 처음 하신다면 어려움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양 조절부터 간 맞추, 간 맞추기까지 저도 처음에는 많이 서툴렀었는데 제가 일하면서 배워온 노하우와 팁, 그리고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는 영상들을 올리겠습니다. 처음 단체급식을 시작하시는 조리사분들이나 대량 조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앞으로 최대한 많은 영상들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끝으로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